<laughs> 안녕하세요. 구관이 명관 이명관입니다. 삼성생명관.
오!
음.
강유림입니다.
이 친구는 아가예요.
아, 진짜 그만 그만해요! 진짜 그만해요!
<laughs> 그 대학교? 대학교 때 그 감독님이 그 유대에 나갔는데 막 아가라고 해가지고 저희도 다 아가야라고 불렀거든요.
이상한 별명 생긴다. 이거 진짜 편집해주세요. 아, 근데 그땐 좀 어, 어렸어요, 지금보다.
그
네.
보라고 해서 <laughs> 봤는데 아, 처음에 그 사진이 어, 좀 창피했어요, 사진이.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웃기겠다고 봤는데 의외로 진짜 좀 울컥하더라고요.
그냥 <laughs> 잘 봤어요. <laughs> 그건 좀 민망하다.
아니, 제가 신인왕이랑 같이 해도 되나요?
아, 뭔 소리야.
신인왕이랑 같이 되나요? 이거 보세요. 태도 논란.
맞아, 원래 슬픈 건 나중에 봐야 돼. 나 그냥 언니 거 먼저 볼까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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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거부터 보자. 아, 나, 나 너무, 너무. 와, 차세대 유망주 장유.
아, 언니 읽지 마요, 다. 그냥 보라고요.
완전 멋진 거가 많다.
방금 좀 영혼 없었는데요?
응.
<laughs>
어, 어, 귀엽다. 약간 피라냐 느낌 나는데요? 어, 뒤 나다. 와, 나다.
노인토티랑. 아, 나 이거 진짜 저 이 부분 넘겼어요.
성적을 내면 앞으로도 이렇게 우승을 하면 좋겠고 를 도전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엄청 긴장했는데 광 나오자마자 막
응.
네, 강유림 선수에게는 트로피와 백만 원의 상금이 수여됩니다.
백만 어디다 썼어?
안 알려줄 거예요. <laughs>
자기를 위해서 썼나 봐요. 아니에요. 유림이가 네.
네, 다음.
그 뭐 아니요, 아니요. 잠시만요. 아니요.
<laughs> 네, 다음. 아니, 잠깐만. 일단 썸네일부터가.
썸, 아, 썸, 아, 그 제, 저 셀카를 그냥 가져갔어요.
봅시다. 삼성생명 이명관.
이런 마음이었니? 응. 살짝. 짱.
아, 근데 언니 삼성 어디서 쏘는 거예요? 머리에서 쏘는 거예요?
이렇게 뭐 거의 머리에서 쏘지.
와, 진짜 대박이다. <laughs> 반브론.
아, 근데 도대체 이 영상 언제 촬영을 했어요? 아, 어떡해, 이거 어떡해.
아, 근데 언니 살 진짜 많이 빠졌다.
아니, 근데 이, 이때가 젖살이 있었어.
그런가?
응.
와, 이건 진짜 관브론이다.
아, 어떡하면 좋아.
<laughs> 맞아.
아, 근데 이때 진짜 재밌었어. 이게 진짜 농구하는 거 재밌었어. 삼 학년 때. 어? 너랑 하이파이브 했네.
<laughs>
너무 컸어.
그러니까 어떻게 저렇게 던지냐고. 뒤로, 뒤로 가면서 던지는데 백보드를 맞춰.
<laughs>
<laughs> 이때 생각하면 지금 어떠십니까?
하지만 네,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정말 힘들었어요. 이때 진짜 단 하자마자 눈물이 진짜 빠 하고 나와서 진짜 빠 이렇게 눈물이 이렇게 터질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이거 진짜 감동적이야, 이거.
아니, 스토리가 너무 감동적인 거야, 삼성생명. 근데 이제 나중에 사진 나오면서 다시 또 눈물 들어갔어요. 저한테 단짠 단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만 울어! <laughs> 진짜 제발.
아, 이거구나!
이 문제 쌍따봉입니다. 아,
너무 감동적이다, 명관 언니 건.
정말 감동적이네요.
스토리가 너무 다사다난하고 결국엔 이렇게 우승까지 가는 그 과정이 되게 진짜 누가 들어도.
어, 진이, 진이 거 갑자기 자동.
감동적인 것 같아. <laughs> 그니까, 그니까.
어, 우리 진이 없는데. 전 노트북도 삼성 쓰고, <laughs> 핸드폰도 삼성 쓰고.
아, 저도 삼성이.
어, 어, 얘도 삼성이에요. 은행은 어디 있어?
네?
음.
저요. <laughs>
재미없어요. 근데 원래 유림이 노잼이라서.
되게 되게 <laughs>
<laughs> 유림 원래 노잼이라서 그런 거 시키면 못해요.
저 웃는 담당이라고요, 그냥.
<laughs> 아, 근데 사실 그 너무 과분한 별명이에요. 이 친구도 하나 <laughs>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 전 제가 좋아요.
아! 아, 얜 설현이잖아요.
아!
어, 그만해요! 어, 태도 논란.
그만해요!
아, 이연이.
아, 뭔 소리, 그건 또 어디서 나온 거예요? 자꾸 저 욕먹이려고.
너 옛날에 그랬잖아.
에? 내가?
그랬잖아. 니 닮았다고 했잖아.
내가 내 입으로?
응, 네가 네 입으로.
뭔 소리예요?
또 밀라 그랬지?
<laughs> 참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 자기도 이제 조금은, 아, 나도 약간 좀 그런가? 이렇게 한 거지. 자기 생각 안 하면은 하겠냐고도 너 빨리 해명해. 한번 볼까요? 한번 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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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여주세요.
아, 보지 마요!
보여주세요.
이걸 또 왜 봐요? 아니, 없어.
보여지.
근데 없어요.
어, 빨리! 한번 보여드려. 라이브로 지금. 와, 난리 난다, 난리 나.
아, 보여지?
보여드린대요. 유림아,
별빛이 내린다.
이거는 편집해주세요. 모두의 속을 위해서.
오랜만에 저번 시즌 다시 돌아보니까 기분이 새로웠습니다.
끝이에요?
네, 다음.
유림이 영상을 보면서 정말 감동... 비웃는데요? 제 영상을 보면서 저도 좀 성장했구나 느꼈고요. 앞으로 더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유림아,
네. <laughs> 아, 나 진짜 광대가 너무 아파요.
똑바로 해.
너무 많이 웃어서. 아.